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야, 영흠이 기타 들고 나온다.
이미 빠졌어.
자, 과연 어떤 무대가 나올지.
야, 아우라가 있어.
선곡입니다.
기대된다. 화이팅!
아직도 너의 손을 잡은 듯 바람에 날려 꽃이 지는 계절엔 지금처럼 사무치게 알지 못했어. 그때는 아직 꽃이 아름다운 걸. 바람에 실려오는 너의 향기가 스물다섯 스물하나 영원할 줄 알았던.
독보적이네.
아직도 나의 손에 잡힐 듯 그날의 바다는 법 다정했었지. 행복한 꿈을 꾸었지. 부서지는 햇살 속에 너와 내가 있어. 바람에 실려오네 지난 날의 너와 나, 그날의 노래가. 애틋하던 너의 체온마저도 너의 목소리도 너의 눈동자도 흩어지는 날 붙잡을 순 없어. 멀어져 가는데 그날의 노래가 영원할 줄 알았던 바람에 실려오네. 지난 날의 너와 날.
와. 나만 찍었네.
하트의 개수가 12대 1입니다. 12대 1.
축하합니다. 와! 대박이에요.